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벌써 10년 정도가 지났는데요. 2015년 말라리아 치료제 개발로 노벨 생리학 의학상을 수상한 분이 있습니다. 수상 당시 나이는 85세이고 현재 94세인 투유유인데요. 중국 여성 중 과학 분야 노벨상을 수상한 최초의 인물이기도 한데요. 말라리아 치료제 개발로 해마다 2억 명이 생명의 위협을 받았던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치료제 개발을 진행했던 과정도 입을 다물 수 없게 만드는데요. 어쨌든 이분 앞에서는 나이 탓 얘기는 꺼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질병을 정복해 생명을 살리려는 그 집념과 끈기, 연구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긴 연휴는 잘 보내셨어요? <laughs> 네, 제가 알기로는 병원 문을 거의 다 여셨다고 알고 있는데 많이 쉬진 못하셨을 것 같아요.
잘 보냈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뭐 저기 달력에 그 빨간 글자만 봐도 편안했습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또 이렇게 빨간 날짜를 지켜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편안하게 <laughs> 고향도 다녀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고향 다녀오고, 고향 친구들도 만나고 그러셨겠네요.
감사드립니다. <laughs> 친구는 못 만났어요. 네, 잠깐 갔다 왔기 때문에 <laughs> 네, 친구들은 곧 만날 예정입니다.
왜 그렇죠? 아, 잠깐 갔다 오셨구나. <laughs>
<laughs> 네, 회포를 풀어야죠. 또.
두 번 노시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하셨구나.
<laughs> 네. 이번 연휴는 또 비가 많이 왔어요.
맞습니다.
가을철인데 가을 거지 때문에 이제 바쁘실 텐데 농민들이 좀 좋지 않은 그 일기 때문에 농작물이 괜찮을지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음, 맞습니다. 제가 추석 전후로는 이제 고향과 그다음에 절에 이렇게 다녀왔는데 좀 날씨가 흐리고 비도 오고 대신 여기 세종에 제가 좀 오래 있었는데 세종은 그 한글날 전후로 해서 여기 큰 축제가 열리고 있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 한글날 전후로 이틀간인가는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
네. <laughs>
아주 화창했죠.
근데 지금 추석 전후로 해서 지금 날씨가 이러는 바람에 농작물 중에는 타격을 입는 농작물들이 있나 봅니다.
네.
그죠?
그럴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농사에 대해서 잘은 모르는데 그 벼 종류 중에도 아마 요번에 그 추석 전후로 해서 이런 날씨 때문에 타격을 좀 많이 받은 것들이 있나 보더라고요.
네. 네.
벼들도.
네. 그러니까요.
일부 뭐 과수나 뭐 이런 것들도 아니면은 채소 뭐 이런 것들도 타격을 좀 받았다고 좀 얘기를 들었고요.
음. 네. 그리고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노벨상 수상자 투유유 씨, 네.
네. 네.
개똥쑥이라는 거기에서 이제 치료제 성분을 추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우리나라에도 이게 많이 퍼져 있죠. 많이 자생을 하죠.
아, 그런가요?
네네.
네.
뭐 이름은 좀 다르겠지만 국화과에 속하고
네. 예.
근데 어떻게 이 얘기를 저기 가지고 오실 생각을 하셨나요?
<laughs> 저는 이제 SNS를 종종 하는데요.
네. 네.
보다 보니까 아는 친구가 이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쭉 읽어보니까 와, 감동적이기도 하고 말라리아라는 게 이제 예방 주사도 있는데 치료제도 있구나라는 것들도 새로 알게 되고 해서 좋았습니다.
음, 음, 음,
근데 거기에다 이제 동양의학이 <laughs> 큰 기여를 했기 때문에
음, 음.
이건 좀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이 시간에 소개하고 싶었어요.
친구분이 우리 그 친구 저 PD 선생님께서 지금 마침 방송을 그 서양 <laughs> 우연찮게 서양의학과 우리 동양의학의 어떤 그 시너지라든가 서로 장단점을 보완하는 할 수 있는 그런 거에 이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거를 보면은 이분도 약리학을 공부하셨겠죠.
네. 하고 있는 건 모르죠. <laughs> 네. 네, 우연찮게. 네. 그러니까요. 네.
서양의학에 대해서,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동양의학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잠깐 하신 것 같아요.
네.
잠깐 하셨고, 처음에 이분이 그 약물을 추출하는 데 있어서 시행착오를 겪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네.
근데 보면은 그 시행착오를 겪은 것, 그 다음에 동양의 의학에서 이 오랜 세월 동안 어떻게 보면 이제 해열제라고 할 수 있나요?
아.
이런 거를 쓴 거를 어떻게 지금 현대 의료에 맞춰갖고 이거를 약으로 추출했다는 거.
네. 네.
그거는 근데 이분이 이 처음에 시행착오 과정을 보면은 말하자면 이 약초죠.
네.
약초를 열을 가해서 끓여서 어떤 성분을 추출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실패했다고 했죠.
음. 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저온으로 추출하니까 그때 이제 성공이 된 거라고.
네. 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우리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의 차이점들 중에 제가 이제 나열해 드린 것 중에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사실은 서양의학은 그 한열, 차고 뜨겁고 이 개념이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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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다.
그렇죠.
예.
우리 동양의학에 비해서 부족하다.
네. 아.
이게 여실히 나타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성함이 투유유인가요?
네.
이름도 좀 재밌다.
<laughs> 네.
<laughs> 근데 이분이 어떤 그 동양의학적인 그런 지식을 알기 때문에 결국은 이 약재를 그 목적에 맞게 추출해낼 수 있지 않았을까.
네. 음. 네.
그게 바로 한열의 개념인 거죠.
아.
이 약은 보면은 국화과에 속하는 건데 그 성질이 아주 찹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열을 떨어뜨릴 수 있겠죠, 그죠?
네.
근데 우리가 그냥 찬물에 담근다고 해서 그냥 열이 떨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그렇죠.
겉에 피부는 열이 떨어질 수 있지만 안에는 열이 안 떨어질 수 있죠.
네. 음.
그래서 애기들 어렸을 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애기들 막 그 몸에 막 고열이 생기면 열이 올라가면은 어떤 처치를 해주죠?
네.
물로?
물로 인제 몸을 닦아 주고 뭐 목욕도 시켜 주기도 하고 심할 경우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찬물을 막 끼얹진 않잖아. 그죠?
그렇죠. 네.
오히려 그냥 물을 이용하되 뭐 미지근 물이라도 좋고 물을 이용하되 약간의 마찰을 가하면서 그 열을 발산시키죠.
네. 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 그 개똥쑥이라는 그 약재도 성격이 아주 차고 그 찬 성격만 있는 게 아니고 쓰고 매운 성질이 같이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쓴 약을 먹으면 만약에 쓴 어떤 음식을 먹으면은 열을 훑고 내려간다고 하죠. 그 다음에 매운 거를 먹으면은 뭔가 이렇게 응어리졌던 게 뭉쳐있던 게 쫙 퍼지죠.
네. 네.
그죠? 땀이 나면서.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용하는 건데 이 약을 맨 처음에는 이렇게 열을 가해서 추출하다 보니까 찬 성격이나 쓴 거, 그 다음에 매운 거 이런 것들의 성격들이 성질들이 어떻게 보면 반감되겠죠.
네. 음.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원래 그 약의 그 추출 목적에 안 맞겠죠.
예.
그죠?
네.
그래서 저희 방송이 이제 한의학과 동양의학과 그 서양의학의 그 어떤 장단점을 서로 보완해 가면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해서 주로 이제 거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제 방송을 해왔는데요.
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양의학에 대해서도 어떤 자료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이치라든가 이런 거를 또 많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음.
근데 사실은 저는 그냥 한의학적으로 <laughs> 얘기하는 게 마음 편하거든.
네. <laughs>
근데 청취자분들은 어떤 서양의학에 대한 정보, 동양의학에 대한 정보를 이제 골고루 다 이렇게 갖고 계시기 때문에
네.
그런 거를 감안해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좀 어떤 면에서 보면은 좀 서양의학적으로 좀 치우친 면도 좀 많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마침 또 이런 그 뭐라 하죠? 이런 소재를 또 갖고 오셔갖고 아주 시의적절하게 갖고 오셨는데요.
네. <laughs> 저 궁금한 게 한약을 만들 때 저는 항상 달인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열을 가하는 게 한약도 인제 기본이라고 생각했는데 저온으로 하는 것들도 있는 건가요? 이렇게?
그렇죠.
네.
저온으로 하는 것도 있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약성이 원래 찬 성품의 약성들은 이거를 추출을 해도 그냥 갖고 있죠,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부자 같은 약들은 상당히 이제 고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약성 자체가 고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약들을 이 사람 체질에 맞을 경우에는 뭐 적당하게 이렇게 드셔도 되겠지만은, 만약에 이분이 원래 열이 많은 체질이다.
네. 음. 네. 네.
그런 경우는 굉장히 조심해서 써야 되겠죠.
아 그렇군요.
그런 경우는 약을 드실 때 오히려 차게 해서 드시는 게 유리하겠죠.
네. 아 그렇군요.
그렇게 드셔도 흡수되는 과정에서는 어떤 저항을 안 느끼고 이 약이 우리 몸 인체에 흡수가 돼서는 자기의 원래 본연의 그 약성, 우리 몸에 열을 부여하고, 그죠?
네. 네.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이런 거에 있어서는 괜찮다는 얘기죠.
네. 그렇군요.
그래서 그 서양의 그 약물 내지는 뭐 주사제 중에서 최근에 이제 항암 면역제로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그 미슬토라고 있습니다.
네. 네.
미슬토가 있는데 이게 이제 겨우살이를 이제 추출한 건데, 그 추출 방식이 사실은 한약 추출 방식하고 유사한 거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약물의 전체 약성을 한꺼번에 우려내는 거죠.
네.
쉽게 예를 들어서 뭐 압착식이나 이런 식으로 하지만은 아까 그 투유유 그 중의학자 그분이 그 말라리아 그 치료제를 그 개똥쑥을 이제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그 과정도 사실은 왜 그 고온을 가했을 때 그 약성을 잃어버리게 되느냐 하면 어떤 성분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 약의 전초 모든 거를 다 한꺼번에 이렇게 우려낼 수 있다는 거는 저희들이 지난 그 고혈압이나 당뇨 그 말씀드릴 때 서양의 약물들은 그 사군 뭐죠?
아. 네네. 네.
그
군신 자사.
군신자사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일부 성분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부작용도 있고 효과가 미흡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짜맞추기 식으로 또 다른 약들이 또 들어오고 약을 빼고 이런 과정을 많이 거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네. 그렇죠.
그런데 한약은 물론 이제 뭐 이렇게 군신자사에서 약물들이 이제 이렇게 집단적으로 이렇게 참여도 하지만 약물 개개인을 볼 때는 그 우리가 전초를 쓰는 이유는 이 전초 안에 사실은 군신자사가 있다는 거죠.
아, 그래요.
그렇죠.
전초라는 건 그 풀의 전체다.
약물 전체.
네.
그렇죠.
네.
우리가 쓰고자 하는 어떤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근데 그 전체를 쓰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삼을 이제 약으로 쓸 때 뭐 사포닌이라고 하나요? 뭐 그 성분을 강조해서 그죠?
네.
하죠. 근데 이제 그런 관념이, 그런 개념이 어떤 면에서는 맞지만은 어떤 면에서 틀리다는 게 이제 이런 예가 있습니다.
음.
무슨 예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심장이나 비위 관련해서 그 혈압이 높은 사람, 혈압이 낮은 사람이 있다고 치면 혈압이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한테 인삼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인삼이라는 거는 기운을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혈압을 올려줄 거다 생각하죠.
그러니까 저혈압인 사람들이
예. 복용해야 된다.
복용하면 좋겠죠.
네. 네.
근데 고혈압인 사람들한테 왜 인삼을 주느냐? 그거는 뭐냐면은 한편으로는 그 이열 치열 개념 같은 거고요.
네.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저희가 지금 당뇨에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 중인데 당뇨에서도 보면은 그 혈당을 요구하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혈당을 요구하는 이유가 있는데 우리는 당이 높으면 무조건 떨어뜨릴 생각만 하잖아.
그렇죠.
그리고 혈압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혈압이 올라가면은 떨어뜨릴 생각만 하지 왜 혈압을 요구하냐 이거죠. 그죠?
음.
그래서 혈압 같은 경우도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오히려 혈압을 올려주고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근력을 강화시켜주면은 우리 몸에서 요구하는 그 혈압을 올려라 하는 요구도를 좀 떨어뜨릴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런 식으로 그 인삼 같은 경우도 양쪽 방향으로 다 사용할 수 있다.
음.
단 만약에 어떤 성분만 추출해서 그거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성분이 혈압을 올릴 수 있는 성분인데 그거만 넣으면 혈압이 떨어질 수는 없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단 그 성분을 함께 갖고 있는 인삼 전체를 썼을 때, 그리고 그 인삼만 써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음.
물론 이제 그에 맞게 다른 약이 이제 들어가겠죠.
네.
그죠?
네.
만약에 혈압을 높일 때, 낮출 때 우리가 인삼을 썼다 하면은 혈압을 높일 때는 인삼이 군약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그죠?
음.
혈압을 낮출 때는 인삼이 뭐 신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좌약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
네. 예.
네.
그렇군요.
음.
짧은 시간이라서 저희가 <laughs> 다 이해를 하거나 이제 배울 수는 없긴 하지만 동양의학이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그 부분을 이제 잡아주기 위한 그런 좋은 약이라는 설명이 되신 것 같고요.
음. 음. 네.
환자들 같은 경우에 이해도에 따라서 자기가 이제 한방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양방으로 갈 것인지 같이 또 할 것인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잘 잡아주는 원장님 같이 이렇게 두 가지에 다 이제 복수 면허가 있으시거나 이해가 풍부하신 분 외에는 한쪽만을 좀 고집하실 수가 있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골고루 좀 한약 그리고 또 양약 이런 것들을 접할 수 있는 제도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사실은 드네요.
네.
네.
아까 이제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한약을 어떤 성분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성분이라는 거는 현대 의학에 있어서 마이크로, 미세, 미시라 그러죠.
네. 네.
미시세계죠.
네.
미시세계를 이제 확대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간 건데, 사실은 이 전초 모든 약의 어떤 부분이지만 어떤 면에서 그 성분에 비해서는 그 전초를 쓰는 이런 거시세계죠.
네.
어떻게 보면 거시세계에서 관점에서 볼 때 지금 아까 말씀드린 우리가 항암 면역제 중에 유럽, 서양에서 이제 먼저 거의 한 200년 전부터 시작된 그 약의 이름이 이제 미슬토라는 건데요.
네. 네.
그거는 이제 주사제로는 거의 역사가 한 100년 정도 됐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현대의학에서 가장 많이 우리 그 전통 그 동양의학을 닮은 약재가 뭐냐? 바로 그 미슬토입니다, 사실은.
네. 아, 그렇군요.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린 이유는.
네.
근데 이 약을 보면 다른 항암제들은 예를 들어서 뭐 방광암에 좋다, 뭐 위암에 좋다, 어떤 면에서 보면은 국소적인 그런 이제 측면이 강합니다. 물론 이제 그 약에 대해서 다 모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서양 의학의 어떤 철학의 또 한계일 수도 있지만은 아직은 그렇습니다.
네. 음.
그래갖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뮤코텔 그러면 뭐 어디에 좋다 뭐 이런 식인데, 미슬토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까지 발전을 했냐면은 어떤 암에는 그러니까 그 미슬토 중에서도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쉽게 예를 들어서 뭐 A, B, C, D, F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면 어떤 암에는 A가 좋고 어떤 암에는 B가 좋고 이런 식으로까지 지금 발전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미슬토 안에 그 성분이 여러 개 있겠죠. 이거는 뭐 또 서양의학의 특기니까 그 성분들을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이건 어떤 암에 좋고 어떤 암에 좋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그 전초, 그 전초를 추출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음. 네. 아.
네네. 근데 한의학은 이렇게 성분으로 보는 게 아니라 성질로 본다 그랬죠. 그죠?
네.
차냐, 따뜻하냐. 아까 개똥쑥도 마찬가지로 차냐, 따뜻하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오감에 이렇게 적용을 시켜서 아까 그 개똥쑥 같은 경우는 매운맛이 있고 그 다음에 쓴맛이 있다.
네.
그러면 매운맛 같은 경우는 안에 뭉친 거를 풀어준다.
네.
그 다음에 쓴 것은 열을 훑어내릴 수 있다.
음. 네.
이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 말라리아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표현하면은 한열로 표현합니다. 한열. 그러니까 열만 있는 게 아니고 추웠다 또 열났다가 뭐 그래서 뭐 3일열, 뭐 5일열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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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를 그냥 뭐 열만 떨어뜨린다 하는 것도 어떤 면에서 보면은 안 맞죠.
음.
그죠? 그러니까 그 해열제만 써도 안 됐었던 거죠. 지금까지는. 그죠?
그런 거죠.
그렇죠.
네.
아무리 센 해열제로도 안 됐던 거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시의적절하게 이 말씀을 잘 갖고 오신 게 제가 이제 지난번에 그 당뇨에 있어서 중소, 그 가운데 소갈,
네.
그거를 이제 설명드리다가 이제 중단했던 것 같은데, 그거에서도 좀 이렇게 연관 지을 수 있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음.
뭐냐면은 이제 한열.
네.
그러니까 열만 있는 게 아니라 추위도 있다.
한도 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전번에 말씀드린 그 글루카곤과 인슐린을 우리가 대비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때 하나는 글루코스의 혈중 농도를 올릴 수 있고 하나는 글루코스를 혈관 내에서 제거시킬 수 있는 그 보면은 이것도 어떤 면에서 보면은 한열과 같은 비슷한 개념이죠.
음. 네.
그죠?
음.
그래서 이 비위 쪽에 있는 그 걸쳐 있는 이 중소, 중간 소갈, 중간 단계의 소갈, 이거는 사실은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
네. 그 노벨 생리의학상 받으신 투유유님의 그 연구 결과를 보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그때 말씀하시기도 서양의학이 동양의학을 이렇게 접목을 하긴 하는데 갈피를 잘 모르면서도 인용을 하려고는 한다, 그런 시도가 있다고는 말씀하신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번에 K-팝 데몬 헌터스라는 <laughs> 만화 그 애니메이션에서도 그런 이제 한방으로 이제 병을 고치는 그런 내용이 나왔거든요.
네. 아, 요번에 진짜 저기 그 추석 때 그 봤습니다, 그거를.
네. <laughs> 네. 아, 보셨어요?
예, 그 얘기해서 저 TV로 봤는데, 진짜 한의사도 나오고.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건강에 있어서 건강을 회복시키는 데 있어서 또 문제를 개선하는 데 있어서 그 한 부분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고 전체적인 몸의 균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맞춰야 된다.
<laughs> 네. 음, 음, 음. 그렇죠.
이런 개념을 좀 설명해 주더라고요. 거기서도.
네.
그런 걸 보면은 좀 더 이렇게 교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또 들어요.
음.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죠?
제가 들어서 아는 것도 있고 이제 느껴서 아는 것도 있는데요.
음,
일단 근본적인 치료를 향하는 것이냐 아니면은 좀 국한적인 한 부분에 대한 현상에 대한 치료를 좀 앞세우는 것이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좀 차이가 있다는 생각을 했죠.
음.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서양의학도 근본적인 치료를 항상 연구하고 있죠.
<laughs> 아, 그래요.
그렇죠.
네.
오히려 동양의학이 어떤 면에서 보면은 약간 증상 치료에 가깝거든요.
네.
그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모든 병이나 그 병의 원인, 그다음에 치료, 진단, 뭐 증상 이런 거를 그냥 쉽게 그냥 이렇게 그룹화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네.
그거를 오행으로 그룹화했다 하지 않습니까?
네.
목화, 토금수 이런 식으로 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인체에 적용해서는 이제 육기라 그래서 이제 자연의 기운 말고 우리 또 사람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나타날 수 있는 현상들을 육기적으로 또 분석을 해봐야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오행이나 오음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고요.
예.
육기적으로 좀 분석하는 게 있는데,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저는 솔직히 언어의 차이라 생각합니다. 언어.
언어의 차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오행으로 보자, 목화토금수로 보자, 아니면 뭐 한열로 보자 이러는 거고, 서양의학은 뭐 가령 이제 현미경을 개발해서 미생물을 관찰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자. 이거는 독감 바이러스라고 하자.
예. 음.
언어죠, 사실은.
네네.
네. 그러니까 그 언어를 어떻게 구사를 하느냐. 그 다음에 그 언어를 이루는 그 글자의 또 차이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네.
근데 우리가 뭐 동양의학 하면 이제 한자를 생각하지만은 이렇게 그 동양의학과 서양의학을 고민하고 이제 이런 시절이 지나가면 분명히 우리 한글로 수렴되는 아마 그런 그 의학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 한글이 뭐 한문을 해석하거나 아니면은 뭐죠? 영어를 해석하거나 이런 도구가 아닌 그냥 한글을 그냥 써놓기만 해도 아, 이게 무슨 뜻인지 저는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한글에 대해서 한 1% 정도는 뭔가 조금 감을 잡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렇게 글자만 보면은 그 외국 만약에 외국 언어를 한글로 이렇게 써서 이렇게 보면 아, 대략 무슨 글자겠구나.
네. 음.
그래서 저는 뭐 부질없지만 그 호수공원에 이제 운동 나갔을 때 새들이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 이렇게 <laughs> 보고도 <laughs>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지금 그 요번에 이제 한글날이 이제 지나왔지만 그 최근에 아주 재미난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그 일본의 그 2세대 뭐 아버지가 그 일본 그다음에 어머니는 한국 국적인 그 2세들이 있겠죠.
한국 네.
2세들이 있는데 옛날에는 그 한국말을 쓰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그랬겠죠.
예.
네.
근데 요즘 세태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그 학생 애들이 그 엄마가 이제 한국 분이고 아버지가 이제 일본 분인데 일부러 저기 공중전화나 아니면 핸드폰을 걸면서 한국말을 쓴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오히려 지금 일본에서도 그 어린 그 청소년 세대에서 한글 붐이 조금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뭐 막 부러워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우리나라 말이 많이 정말 전파가 되고 이제 해외에서 우리나라 말 하면은 못 알아들을 거라는 생각보다는 알아듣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죠.
네.
우리가 이제 한류 한류 하지만 뭐 드라마라든가 아니면 뭐 케이팝이라든가 보면은 뭐 액션도 있죠, 물론.
네.
몸짓도 있고 춤도 있고 뭐 그 데몬헌터스인가 거기서도 보면 뭐 색깔도 있고 그림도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있지만 사실 그 바탕에 뭐가 있습니까? 언어가 있거든요.
네네.
한글이라는 언어가 있거든요. 그죠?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아마 뭐 언젠가는 그 한글을 사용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한글, 우리 한국말을 들었을 때, 한글을 봤을 때 이렇게 보고서 아, 이게 대략 무슨 뜻인 것 같다.
네.
아마 그런 시대가 저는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뭐 이거는 예, 이거는 뭐 순전히 국뽕이 아니고 제가 이제 그 뭐 이런 방송 준비나 아니면은 뭐 그 의료 공부를 하거나 이럴 때 뭐 불교에 대한 것도 이렇게 뭐 접목시켜보고 이런다고 하지만은 이런 거를 제가 어떤 기술을 할 때 아니면은 어떤 부호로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서양의학과 그 동양의학의 연결 아니면은 뭐 불교의학의 접목 이런 거 할 때 그 부호로서 제가 이렇게 한글을 이렇게 좀 암호화 시켜 보면은
한글에 대한 네. 네.
진짜 기가 막히게 맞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지금 제가 여기 우리 그 세종 호수공원에서 이제 뭐 한글 축제도 하고 뭐 세종대왕 그 축제도 하고 했는데 그걸 이렇게 보면서 이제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마 조만간 그런 시절이 오지 않을까. 네. 저희들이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경제적으로나 뭐 정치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상당히 지금 좀 어려움에 지금 빠지지 않았습니까? 그죠?
네.
근데 아마 다음에 우리가 다시 도약이면 도약이고 다시 이제 헤쳐나갈 때쯤 되면은 또 우리 한글도 그만큼 더 성장해서 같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의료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군요. 오늘 좀 이야기가 살짝 옆으로 <laughs> 샜다고 해야 되나요? 계속해서 이제 당뇨병 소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그 말씀 나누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 지역 FM 98.9MHz, 대전 지역 한밭 FM 93.7MHz를 통해서 라디오 상담실 보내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유튜브 세종FM 채널에서 다시 듣기 가능하니까요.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지금까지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